또 이렇게 또 물어보면, 야, 네가 아직까지도 자꾸 네 기분대로 하니까 내가 네 옆에 마귀 붙여놨다. <laughs> 마귀 붙여놨으니까 네가 지금 고쳐라. 너 고쳐. 너 고치지. 자꾸 남한테 원망하지 말어. 네가 그걸 못 고치니까 그런 거니까 네가 고치면 돼. 어? 네가 못 깨달으니까 네가 깨달으면 돼. 남이야, 그걸 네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건 내가 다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럼 그 망할 자식을 만들어 놓은 거야. 지가 말을, 내 말을 안 들으니까. 이 세상도 이제 그런 식으로 보면 사람이 사람을 알게 되면은 세상도 아, 어떻게 돌아가는지, 세상도 사람의 마음을 통해서 돌아가거든. 에? 어, 요즘 봐, 전부 다 뇌물 돈 주니까 다 처먹는 거야. 저끼리 처먹고 안 갈라주는 거야. 표 얻을 때는 좀 주는 거야. 표 얻을 때는. 그러면 안 되거든. 나는 지금 정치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원리를 말해. 정치하는 원리, 에? 회사를 경영하는 원리. 나는 경영하지만 아무것도 몰랐다고. 어, 경영 나온다고 돈 버는 거 아니야. 사람의 마음을 잘 경영하면은 그게 이제 하나님 마음을 다스리는 거거든. 그럼 지혜도 나오고 영감도 나오고 아이디어도 나오고 무엇이 잘못됐는가, 뭘 고쳐야 될 건가, 이렇게 하면서 나를 고쳐가면서 어, 해야 되는 기라. 처음부터 잘 되는 게 아니야. 해보면은 전부 실패를 해봐. 아, 이거, 아, 이거 잘못됐구나. 이렇게 깨달아져. 그리고 지금은 내가 이거 마음의 정리가 잘 되지니까 자꾸 이렇게 어지러 놓은 거 내가 자꾸 고치더라고. 나도 자꾸 이렇게 고쳐. 그전에는 아휴, 할마씨가 와야 되지. 내가 만나. <laughs> 그거 원망만 했지. 어, 원망만 했지. 내가 고쳐지질 않아. 나중에 뭐 회전사고 와서 좀 고쳐주든지 뭐. 그럼 저거 말이 내, 내가 그런 마음이 안 생겨. 마음이 안 생긴다니까. 그러니까 안 하는 거야. 그냥 맨날 어제 너, 아휴, 이거 누가 좀 채워줬으면 좋겠다. <laughs> 언제 누가 채워줘? 내 혼자 사는데. 자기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정신과 마음이 와.
음. 그게 와야 돼. 그 누가, 누가 주어지려고 그렇게 생각하면 불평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어. 뭐 급하게는 급하지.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들은 급하게 하는 것도 안 돼. 모든 것이 하나님 느긋한 마음을 주셔야 돼. 어, 하루아침 요 건너가다가 신호가 삐삐삐삐 빨리 오라 빨리 오라 할때 그전 막 뛰가다 픽 넘어졌어. 급하게 설치면은 안 돼. 뭐든지 다 틀어져. 아이고 안 되면 뭐 또 다음 신호등 가지 하고. 그래 마음이 여유가 생기고 자꾸 마음이 훈련이 되는 거라. 여유 있게 훈련이 되어져서 아이고 바쁘고 바쁘고 빨리 가봐야 뭐 조금 더 하긴 하지만은 그러니까 마음 여유롭게 가니까 안 나빠 안 자빠지지. <laughs> 지금도 그래. 내가 할 일이 너무 많고 빨리 해야 될 것도 많아. 많은데 아휴 하나님 왜 그럴까 이렇게 생각하고 말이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뭐 또 하나님 무슨 또 뜻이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막 조급하던 마음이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맡겨야지. 그럼 마음이 좀 느긋해지면서 불평이 없어져. 성질 급한 것이 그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를 못해. 성질도 좀 느긋해. 그런데 좀 성질 느긋해도 너무 느려 빠져가지고 깨닫지 못하면 이거 곤란해. 여 그때 뭐 황전도사가 있었는데 그거는 뭐 그것도 말이야. 이거는 뭐 느긋해도 보통 느긋한 게 아니라 남을 막 그렇게 해놓고도 지는 느긋해. 이러면 또 안 되잖아. 어? 그러면 그 결국은 하나님 말씀을 모르니까 중이 돼서 중이. 아, 내 불쌍해. 내 끝까지 봐줘야 되는데. 사람이요 아무리 사랑을 해주고 저거 해도 마귀 시험 들어보니까 속닥속닥 마귀 속닥속닥 속닥속닥. 아유 온 교회가 막 뒤집어져 버리는 거야. 뒤집어져 버리. 말이 마귀야. 말이. 말이 또 하나님이기도 하고 말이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이라 그래. 말씀. 그 속에 신령한 속성이 있어. 신령한 속성. 할렐루야. 그래 이게 이게 문제야. 하나님의 신령한 속성이 빠졌으면은 그 생각도 마음도 영도 그건 다 이게 하나님 그게 없어. 삼위일체. 그래서 항상 이 생각 속에 내 생각도 있고 네, 내 생각도 있어야 돼. 에? 내 생각, 네 생각 속에 하나님의 생각 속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이해가 돼요? 그 사람이 하나님이 없는 세계는 그렇게 다투게 돼 있고 싸우게 돼 있고 원망하게 돼 있고 불평하게 돼 있어. 하나가 되지를 못해. 그래서 삼위일체 예수님이 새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자꾸 이렇게 습관이 없어져서 하나님 생각 속에 우리가 들어가고 하나님 마음 속에 들어가서 이제 내 속에 이렇게 성전이 딱 지어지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 집이야. 하나님 집. 성전이기도 하고, 어? 어, 하나님 집이라고 하기도 성전이라고 하기도. 그리고 이게 집이 제일 처음에는 뭘 지어요? 천막으로 짓잖아. 천막. 학고방. <laughs> 구약에서는 학고방으로 짓지. 음, 나중에 이제 솔로몬 성전 거창하게 짓잖아. 복음 안에서는 껍데기보다도 껍데기는 다 허물어버라. 그걸 다 없애져야 내 생각 속에 예, 율법적인 생각이나 이런 게 다 없어져야 하나님의 신령한 집을 짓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죽고자 하는 자는 살고, 내가 살려고 막 발버둥 치다 보면은 내 심령이 죽을 때가 있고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 뭐 반드시 그렇게 된다 이것보다도 항상 하나님은 상대적인 하나님, 이 두 가지 속성을 다 가져서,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하나님 뜻이니까 반드시 이렇게 된다 생각하는 거야. 아니야. 하나님은 상대적이야. 그래서 성령 예수님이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야 하나님이라니, 이 상대적인 하나님이란 얘기야. 그래서 상대성 원리도 이게 예수님이야. 예수님 보니까 어, 과학이 엄청난데 그걸 또 내가 좀 일부 좀 설명해 줄게. 어. 우주 속에 영이야, 이게 영. 빛이야, 빛. 어, 옛날에는 빛하고 어둠하고 같이 있었어. 하나야. 어? 하나라고, 하나, 하나. 우리 속에도 하나야. 갈라놔, 갈라놔. 갈라서 빛을 알게 하는 거야, 빛을. 그러나 우리 속에 이제 이게 다 들어올 때까지는 악이 함께 있는 기라. 예? 악이 함께 있어. 아, 선을 원하는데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악이 함께 있는 걸 내가 깨달았다. 사도 바울이 그런단 말이야. 그 처음부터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아. 그럼 해답을 좀 주고 가서 뭐 우리가 어, 신학적 논쟁도 안 하고 좀 좋았을 낀데, 예수님은 그 원리를 말했거든. 귀신을 다 쫓아낸다는 얘기야. 그 귀신 쫓아내면은 그게 이제 우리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함을 받지 않는 상태가 돼서 귀신한테 영향을 안 받는다 이 말이야. 응? 귀신한테 영향을 안 받아. 안 받으니까 마음이 편하지. 기쁨이 오고 문제가 자꾸 해결되지고 예수님의 그 세계가 점점 넓어지는 거야. 하나님의 세계가 넓어져. 얼만큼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느냐. 야, 애기야, 네가 나 얼마나 사랑해? <laughs> 이만큼 사랑, 이만큼 사랑, 이만큼 사랑하냐. 아무리 말해도 표현이 부족해. 사랑이라는 거야. 엄마의 사랑. 그게 이제 예수님이 내가 예수님 살아있다 이 말이요. 어, 엄마처럼 보이기도 하고 애인처럼 보이기도 하고 스승 같기도 하고, 어?
좋은 게 목사님 좋고.
어. 예수님 저 친구라고 그래, 친구. 어, 친구를 또 친구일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 지금 마음을, 그 마음을 이해하겠어요? 응? 그 마음이 상태가 안 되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오해를 하지.
요거 보려고 하면 이쪽에 가려져가 안 보여. 좌파. 내가 말하는 좌파하고 성경에서 저 뭐고 이 세상에서 말하는 좌파하고 좀 달라. 의미가 약간 달라. 그러나 속성은 속성으로 보면은 이게 왜 그런 문제가 생기는지 알게 된다 이 말이요. 미국의 좌파지만은 미국도 한국의 좌파하고 또 달라. 공산주의 들어가도 그 안에도 좌파가 있고 우파가 있어. 세상에는 다 그래. 그래서 이쪽에서는 악이 안 보여. 아, 참 선하시고 참 이쁘시고 사랑스럽고. 내가 되기에 따라서 달라. 내가 되기에 따라서. 내가 상태가 육성적이면은 에이. 그런데 그렇게 봐주면은 악이, 악한 세력이 자꾸 우리를 이용해. 우리를 속이기도 하고 충동도 하고 악이 오늘 우리를 자꾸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 착해서도 천국 못 가. 마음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마음 착하다고 해서 내가 많이 당했거든. 난 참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아, 이거 왜 그런가 했더니 심장 약한 비둘기가 다 당한다 그래. 그 구약이 어디서 나오더라고. 어? 나도 심장이 약하거든. 심장 약한 사람이 마음이 약해요. 어, 심장 약한 사람, 심장 튼튼한 사람들은 보면 되게 막 운동도 잘하고 막 확 이렇게 해서 그게 이제 육성이 많이 나오거든. 그렇다고 해서 전부 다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육이 막 저거 한다고. 그래, 이 육이 많이 나오고 그런 사람들은 영적인 세계를 모르고 주먹에 앞, 앞서는 거예요. 주먹이. 우리는 주먹이라고 하면 뭐 고마워. <laughs> 아이고 고마워. 급부터 난다.
그 깡패 출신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변해가지고 오는 거야. 그러면 깡패, 그 깡패는 속에 이게 많아. 아직까지도 그 속성이 안 벗겨진 게 많아가지고 목사도 깡패 출신 목사가 막 크게 막 은혜는 깍 끼치지만 속에 있는 거는 더 그런 게 강해가 그거 깨지려고 하면 한참 가. 어. 그 말도, 말투도 거칠어. 말투, 말투도 거칠다고. 그러나 이게 빨리 안 없어져. 그래서 택한, 초청받은 사람 많지만 택한 사람은 적어. 어, 그래. 뭐 안, 택함을 안 받았다고 해서 뭐 하나님 당장, 야, 이놈아, 이걸 당장 벌 주고 말이지. 그러면 우리가 무서웠어도 하는데 하나님은 인내하고 기다려주고 돌아오고 자발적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에? 자발적으로 안 하는 거는 하나님이 안 기뻐해. 스스로 자발적으로 다 깨달아서. 그건 우리 속 사람이 다 깨닫도록 기다리는 거지. 어, 때를 기다리는 게 하나님도. 그래, 때가 되면 그 그릇이 됐다 그래, 때. 성경에서 말하는 때라는 것은 시, 시, 시간적인 때가 아니고 공간적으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우리가 그릇이 딱 떼지고 상태가 그리 되면은 그게 때라는 얘기야. 그래, 축복받을 때가 됐구나. 어? 어, 성경 열렸으니까 이제 자꾸 축복받을 때가 자꾸 가까이 오네.
아멘. 아멘.
<laughs> 알아들으니까 좋다. <laughs> 자꾸 그렇게 성경 열으라는 거야. 내가 여러분 성경 열린다고 해서 나하고는 뭐 큰 적은 없어. 나는 하나님의 사명이니까 이거 안 가르치면은 내가 야 이놈아 네 옛날 네가 도둑놈 되도록만 가르쳐 놓고 네가 그렇으니까. 그래서 내가 하나님은 그걸 깨달은 거야. 내가 은사만 가르치다 보니까 도둑놈이 돼가지고 어, 내 속에는 아직도 덜 변해서 마귀한테 자꾸 당하도록 하나님 놔둔 거야. 그럼 이제는 뭐 하나님 아이고 하도 두드려 맞으니까 아이고 눈치 보는 거야. 내가 저 옛날에도 그래. 개 훈련할 때 어떻게 하느냐. 고기를 던지면 고기 물라고 개한테 개가 막 가는 거야. 가면 또 먹으려고 하면 두드려 패는 거야. 그다음에 깨갱 깨갱 <laughs> 돌아와가 그럼 또 고기가 또 죽으면 이 미련한 개가 또 그거 처먹으려고 막 또 덤비되는 거야. 어? 그럼 또 때리는 거야. 엉덩이 때리면. 그 다음에 세 번째 던지니까 먹으려고 하다가 <laughs> 그게 훈련이 훈련. 경건에 이르는 훈련, 영성 훈련. 그런 것을 생활 속에서도 자꾸 훈련하고, 그래 몸으로 우리 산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 뜻을 자꾸 깨닫는 하나님 눈치를 보는 거야 이제. 어? 하나님 눈치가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가? 아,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인가 아닌가? 아, 그거 세 번째 그래 해가 알아서 막 또 그렇게 하면 좋잖아. 금방 깨달아도 또 그게 안 되더라니까. 또 이제 또 어떤 기회가 오니까 또 다른 방법으로 또 하나님 뜻을 거슬리는 게라. 그래 하나님 뜻대로 안 하는 게 불이야, 불이. 불이야, 불이. 내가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아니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게 이제 우리 신호가 오는 거야. 신호가 내 속에 신호가 그릇이 되면은 그 신호가 오는데 그 신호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감각이 있어야 되는데 양심도 마비됐고 영적인 감각도 마비됐고 사랑도 뭐 없고 뭐 이기적이고 뭐 육신적인 것만 가득하고 속에 똥똥만 잔뜩 들어앉았으니까 하나님 뜻을 알 수가 있나? 음, 아무리 이쁘도 소용없어. 마음이 이쁘야 돼. <laughs> 그게 참 마음이 이쁘지면은 그냥 우리 영이 흐르는 거야, 서로가. 그 영이 아까 그랬지, 자석 전기하고 기가 뭐야, 기. 기가 영이야, 기가 영, 에너지야, 능력이야. 전기를 보태면은, 전기를 보태면은 힘이 확 세지는 거야. 그 힘이 세지니까 오늘 우리가 물리적인 그 이제 원리는 약간 모양은 조금 다르지만은 원리는 다 같다 이 말이야. 과학적인 원리고 우리 심령의 원리고 하나님 우리를 세상을 만물을 다스리는 원리는 다 원리적으로 이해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원리야, 원리. 하나님 안에 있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니까 하나님의 법칙 속에 하나님 예수님이 스스로 계신 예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독생자. 맨날 그 말이에요. 그 말인데 그게 우리 속에 탁 몸에 배기가지고 그 이해가 안 되죠요. 또 잊어버려. 또 잊어버려. 성경 볼 때마다 안 보여. 어, 성경 할 때 자꾸 보여지도록 말씀을 자꾸 집어넣는 거야. 말씀을 집어넣으면은 이게 나가. 어, 불교는 자꾸 깨달아서 뭔가 자꾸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되지만은 우리는 얼마나 편하게 돼 있는지 몰라. 예수님만 들어오면은 다 이렇게 나가게 돼 있어. 어, 이 우주 속에 있는 빛이 이게 파장이기도 해. 파장. 이 빛으로 창조하시고 말씀, 빛이 또 말씀이고 생명이고 능력. 그 말이고 그 말이고 저 말이 저 말이야. 얼마나 쉬워. 쉬운데 그게 이제 우리 생각이 아직 틀이 확 안 벗겨지니까 이게 이제 그 삼위일체가 빨리 개념이 빨리 안, 안 되니까 이게 안 보여. 단어 하나하나마다, 단어 하나하나마다 이 삼위일체로 자꾸 보라고. 그러면 성경이 다 보이게 돼 있어. 보이게 돼 있어. 단어 안에. 예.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또 삼 단계, 예. 올라가는 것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가는 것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뒤로 넘어져서 시험 드는 것도 일 단계 시험, 이 단계 시험, 삼 단계 시험. 자꾸 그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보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하는 그 원리와 법칙이, 그 흐름이 연결이 자꾸 되죠. 우리 속에, 내 마음속에 연결되어지면서 그걸 이해력이 생겨서 그 성경이, 그 성경이 통째로 들어와, 통째로. 통째로 들어온다는 게 이제 내 속에 시스템화가 된다는 얘기야. 그게 성전이야. 성전 되지만 이제 그 속에 촛불도 켜고, 어? 떡상도 만들고, 이 불 켜려고 하는데 이 성전, 성전 제단 위에 촛불을 밝혀야 되잖아. 제단에 불을 끄면 안 돼. 어? 제단에 불 꺼지면 안 돼. 우리 속에. 그걸 계시록에서는 촛대를 옮긴다고 그래. 촛대. 촛대 옮기면 안 돼. 이게 불이라는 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붙어야 불이 나지. 에? 전기 들어오지. 원리가 다 그래. 야다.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야다죠. 어, 그건 누가 가르쳐 줘서 야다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저절로 알게 되지. <laughs> 나이가 차면 저절로 알게 돼. 하나님 묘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세상에. 세상의 법칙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내가 하늘에 올라가면은 네가 문, 문, 율법으로 자꾸 하나님을 알라고 하면 네가 내가 하늘 아버지한테 가면 네가 나를 찾다가 못 찾는다는 얘기야. 지금 우리 찾아야 되잖아. 이 세상 살아서 예수님하고 같이 살아야 돼. 그 예수님하고 같이 살아야 내가 이길 수 있지. 안 돼요. 아무리 능력 있고 실적이 있어도 뭐가 한쪽에 돈이 있으면은 다른 게 없어. 어, 사랑이 있으면은 또 뭐 돈이 없어. 어, 정신이 행복이 있으면은 행복도 있고 돈도 있고 모든 게 다 있어야 돼. 에? 필요한 거 우리가 생활 속에 필요한 게 다 있어야 돼. 한 가지라도 빠지면은 뭔가 부족한 거야. 에? 자족하는 비결. 스스로 스스로 족함을 느끼는 마음이랄지. 만족해, 만족해. 감사해, 감사해. 기뻐해. 아무리 기뻐하려고 해도 안 기뻐지고, 뭐 믿으라 해도 안 믿어지고, 어, 사랑해라 해도 사랑도 안 생기고, 자꾸 미움만 생기는데, 어? 나한테 상처 준 사람은 막 지금도 내가 어, 그거 잘 안 비교져. 몇십 년이 됐는데 엄청난 상처를 받았으니까 안 비교져. 예수님 들어오니까 돌아가지고 그걸 내 마음을 씻어주니까, 어, 씻어주니까 그렇게 가능해지지. 또 이제 그걸 또, 또 나오려고 하면은 또 이제 예수님이 내가 또 의지하고, 예수님, 내가 이게 또 안 되니까 이거 좀 저기 해달라. 안 그래요? 여러분 상처를 받아도 깊은 상처를 받고 막 엄청난 상처를 받아 놓으면 그거 지금 누리고 그걸 못 누려요. 해도 안 돼. 어, 사람 보면은 그게 다 사람마다 다 있어. 사람마다 다 있다고. 없는 사람이 없어. 조금씩은 있는 사람, 그런 큰 상처 있는 사람, 문제가 있는 사람, 뭐 여러 가지로 이해하지 못하고 헤아리지 못해서 지식이 없어서 그런 거, 이런 거 없어, 저런 거 없어, 이래도 없고 저래도 좀 무남이야. 여러분 무녀가 <laughs> 무녀 무남 그런 걸 따지잖아. 성경에서는 안 따져. 진리를 따지는 거지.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은 진리에 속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 진리로 내가 너를 낳았다. 그래, 우리가 예수님하고 야다해야, 야다해야 진리를 낳아.
아멘.
아, 진리를 안